안녕 베티야. 안녕 우리 애기들. <laughs> 안녕. 애기들아, 애기들아. 우리 애기들 너무 잘 뛰는 거 아니니? 아빠 들어갈게. 자, 으쌰. 으쌰, 으쌰, 우리 애기들. 일로 와봐. 카오스 자. 그래서 나와야 분유를 주지. 그래서 나와야 주지. 기다리세요. 그렇지. 자, 그리고 우리 밥 먹는 파. 삼색아, 삼색아. <laughs> 다 담그고 먹니? 야야야야. 삼색이, 삼색아. 야, 친구 얼굴 봐. 삼색이 트롤하네.
아이고 우리 카오스 일로 닦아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카오스. 내가 트롤했어. 자, 우리 깜냥이도 밥 먹자. 우리 깜냥이는 밥을 잘 먹으니까 깜냥이는 밥을 드세요. 깜냥아 이거 먹어봐. 깜냥이 이거 먹어보세요. 맛있지? 깜냥이 맛있지? 이제 먹어. 자. 옳지 옳지. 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이제 먹어봐. 자. 그렇지. 아빠 비명 질러요. 화장실 가는 거 자랑하려고 비명 질렀어? 덮어야지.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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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베티야. 저기 밖에 나가서 덮어. <laughs> 베티야, 애가 이상해. 안에서 덮어야지. <laughs> 왜 나가서 덮어? 크림아, 먹어봐. 여기.
맛있지? 맛있지? 이제 먹어봐. 이거 맛있다. 먹어보세요. 맛있잖아, 먹으니까. 오빠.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laughs> 자, 여기 있다. 크림아, 이제 먹어봐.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깜냥아, 깜냥이도 밥 먹어봐. 싫어? 자, 이거 봐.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아이고, 맛있어. 자, 이제 먹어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알았어, 손가락으로 줄게. 자, 자, 자. 자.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이제 여기 그릇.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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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깜냥 여기. <laughs> 깜냥이 왜 그릇을 못 찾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잘 먹네. 자, 우리 다음은 누가 또 먹어볼까? 자, 곰냥아, 이거 한번 먹어봐. 아이고, 일로 와보세요. 먹어보세요. 어때, 곰냥아? 먹으니까 맛있지? 거봐, 거봐, 맛있지? 일로 와봐. 너무 맛있어, 이거. 누가 준 거야? 뭐, 신서발. 신세계. 맛없어? 먹어봐, 곰냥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곰냥이 내일 먹어. 보슬보슬, 보슬보슬. 되게 맛있게 먹었어. 맛있지, 크림아? 크림이 이제 저거 먹는 거야. 알았지?
어? 곰냥이 도전? <laughs> 벌써 덮을 줄 알아? 곰냥이 먹어봐. 네, 먹어봐 그러면. 애기들 화장실도 잘 싸요. 먹는 것도 잘하네. 베티야, 우리 베티가 교육 잘했어. 베티야 카오스 안 덮었어. 베티야, 베티야. <laughs> 베티야 얘 안 덮었어. 얘 안 덮어. 그냥 나와. 베티야 얘가 안 덮었어. 카오스야. 카오스는 성실한 집사가 필요하겠어. 안녕 우리 애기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